신승태.
오늘 셔츠를 안 입었어요. 오늘 셔츠를 안 입었어요.
누구랑 붙는지 모르겠지만 안 왔다 울게 될 거야. 갑자기 떨려. 어떡해.
대한민국 화이팅!
첫 순서에 또 첫 순서다.
그렇네.
이겨라, 내 실력. 이겨라.
야, 우리 막내야.
야, 할 수 있어.
아, 귀여워.
기대. 잘한다. 이건 반칙 아니에요, 예선전.
봐, 센 척한다, 센 척. 까지 써야 되잖아요, 저거.
아, 재밌다.
장구 치는 사람이 부지런해지면 이제 드럼을.
제일 잘하는 거 하는 거야. 그냥 해.
약간 R&B, R&B.
네.
성공이야, 우리.
한국의 소리다.
형이 저쪽이에요.
이제
어?
너무 좋다, 목소리가. <laughs> 너무 잘한다.
진짜.
너무 몽환적이었어.
노래를 좋아하는 성향을 판단할 수 있는 게.
맞아.
한국팀의 노래 먼저 듣겠습니다.
이게 지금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내가 만약에 진다면은 약간 한국 대표로 나가서 한국이 지는 느낌인데 안 되겠는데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네 자꾸 이런 부담감이 생기더라고요. 안 왔다 울게 될 거야. 아, 나의 공격, 나의 공격. 연주. 오. 준이. <laughs> 아, 제가 광인이거든요. 오늘 제대로 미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너를 보내는 들판에 마른 바람이 슬프고 등이 휠 것 같은 삶의 무게여 가거라 사람아 세월을 따라 모두가 걸어가는 쓸쓸한 그 길로 이젠 그 누가 있어 이 외로움 견디며 살까. 이젠 그 누가 있어 이 가슴 지키며. 너는 아는지.
혜성이 주자, 혜성이 주자.
아니 이거 뭐야? 아니
1번.
일본에서 승태 같은 칼라가 먹힐까?
승태 형.
やっぱりあれですね、新さん。長く歌うっていうのは、こういう歌が歌えるってことなんですね。新さんがこう歌ってる時に、言葉は分からなくとも、僕たちでもその背景が見えてくるというか、人生を歌ってるんだなっていうふうに感じました。
한국 4위 신승태.
진짜 너무 떨렸어. 막 이렇게 떨었는데 너무 티났을 것 같은데. 아.
자, 이렇게 해서 한국 대 일본 2대 2입니다.
밥 많아요, 밥 많아요.
진짜 혜성이를 모르네. 혜성이는 저도 엄청 많이 먹을 수 있는데. 하야가 나는 사실 제일 궁금해.
미쳤어.
여유가 있어, 여유가.
갖고
그러니까 71이니까 29.
근데 너무 장르가 달라.
굉장히 저 1등들의 저거잖아.
뭔가 자신감이 엄청 넘치시더라고.
알아, 진짜. 어?
노리는 한국.